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목감 온누리교회 친구들 안녕. 우리 초등부 친구들 날씨가 많이 춥죠? 우리 친구들 건강 조심하고요. 어, 항상 우리가 어디 있든 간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또 예배를 사모하면서 어, 그렇게 생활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잠언서 십삼 장 일 절 단 한 절 말씀인데 우리 제목은 어른에게 배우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좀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약간 좀 민감한 질문이니까 우리 주변에 엄마 아빠 있으면은 엄마 아빠 그 자리에 계시지 말라고 일단 좀 해요. 왜냐하면 이 질문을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엄마와 아빠 중에서 우리 친구들은 어떤 분이 더 무섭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대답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분명히 두 분 중에 한 분은 지금 삐져 있죠? 우리 친구들은요, 엄마 아빠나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훈계를 듣는 것, 혼나는 것이 도움이 된다? 아니다. 우리 둘 중에 하나만 우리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보통 목사님이 예상이 맞다면 우리 친구들 엄마보다는 아빠를 더 무섭다고 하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친구들, 먼저 오늘 말씀에는 어른들의 그런 훈계를 잘 듣는 친구가 바로 지혜로운 친구라는 그런 말씀을 담고 있어요. 우리 어른들의 모든 말들이 다 맞는 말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어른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하는 훈계의 말씀이 있어요. 그쵸? 예를 들면 공부해라, 바르게 살아라, 성실해라, 게임 좀 그만해라. 아, 이런 어떤 말들은 우리 친구들이 대부분은 듣기 싫어하는 말이에요. 그쵸? 그런데 왜 성경은 훈계와 꾸지람을 듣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는 것을, 그런 말씀을 들려주는 것일까요? 아, 그것은 우리 친구들의 삶에 그런 말을 듣고 행동을 고칠 때에 나타나는 아주 유익한 점들 때문입니다. 그 말을 잘 들으면 생활에서 묻지 말아야 할 때들이 묻었을 때 그 때들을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어른들은 좋은 것을 가지고 훈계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의 삶을 봤을 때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보여지지 말아야 할 어떤 행동들, 고쳐야 할 것들, 그리고 어른들의 눈에 밟히는 아주 보기 싫은 그런 행동들을 봤을 때 어른들이 여러분들을 훈계하죠. 그리고 무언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됐으면 하는 그런 소망들과 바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 친구들을 훈계하고 우리는 그것을 잔소리로 받아들이지만 어른들은 그것을 지혜의 말로서 우리 친구들에게 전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그럼 우리가 지혜로운 친구들이 되기 위해서 그 훈계를 잘 받아들일 수 있을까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세 가지를 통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훈계의 유익을 아는 친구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미국에 있는 지미 카터 대통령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분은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닐 때 너무나도 호기심이 많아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을 삶에서 실행하게 돼요. 그게 뭐였냐면 헌금 바구니에 있는 돈을 내가 헌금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돈을 꺼내게 되면 어떻게 될까가 너무 궁금했대요. 그래서 궁금해서 헌금을 넣는 척 하면서 헌금함 안에 있는 돈을 꺼냈다고 해요. 근데 이것을 본 어떤 교회 학교 선생님이 지미 카터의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얘기했대요. 그러자 아버지는 너무나도 이 행위가 화가 나서 지미 카터를 막 혼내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녀석! 그것은 나쁜 짓이야! 도둑질이라는 거 몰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호되게 아버지에게 매를 맞으면서 혼난 우리 지미 카터 대통령은 이후로 도둑질이라는 것이 나쁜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후에 정직하여 자신이 노력하여 성취해서 얻은 것만이 자기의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대요. 그래서 성실하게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어떤 그런 태도를 지닌 지미 카터 대통령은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과 존경을 얻게 됩니다. 후에 성실하게 살면서 결국 대통령의 자리까지 올라가게 된 지미 카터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우리 친구들, 이 이야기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요, 만약에 지미 카터 대통령이 헌금함에서 돈을 꺼내는 것을 걸리지 않았거나 돈을 꺼냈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훈계를 듣지 않게 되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그런 나쁜 손버릇을 여전히 고치지 못한 채 지미 카터는 많은 사람들에게 비판과 비난을 받는 삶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렇듯 우리 친구들, 훈계를 듣는 친구들, 그 훈계의 유익을 아는 친구들이 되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친구들이 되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훈계하는 사람의 마음을 생각하는 그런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나라에 있는 가수 중에 양희은 아줌마라는 분을 우리 친구들 아나요? 이 양희은 아줌마에게는요, 한 딸이 있는데 어느 날 양희은 아줌마는 딸을 위해서 아주 감동적인 노래를 만들게 돼요. 노래 가사를 보면은요, 이 양희은 아줌마는 딸에게 이런 말을 하게 돼요. 공부해라, 성실해라.
공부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교과서야. 성실해라.
<laughs> 근데 이 엄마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들은 딸의 반응이 이랬다고 해요. 너무 교과서적인 말만 한다. 나도 성실하려 노력하고 있잖아. 이러면서 노래를 해요.
공부해라.
그게 중요한 건 나도 알아.
성실해라.
나도 애쓰고 있잖아요.
잔소리 좀 그만하라는 거죠. 그래서 엄마에 대한 마음을 더 닫게 만들고 반항하게 한다는 그런 노래가 처음에 나와요. 그런데 이 노래 마지막이 감동적이에요. 결국 양희은 아줌마가 딸을 향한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진심을 노래하는데, 그것은 너는, 딸인 너는 나보다 더 훌륭한 엄마가 되기를 원해.
넌 나보다는 좋은 엄마가 되겠다고 약속해 주겠니?
세상 누구보다 귀한 딸, 어떤 사람들에게 비판을 받거나 조롱을 당하는 딸이 아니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는 거다라는 그 진심을 얘기하고 딸은 그 진심을 받아들인다는 그런 노래예요. 우리 친구들, 훈계하는 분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진심이 어떨 것 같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잘못되기를 바란다는 것이 아니고 잘 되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이해하고 받아줄 수 있는 친구들, 그런 성숙한 친구들이 될 때, 그런 지혜로운 친구들이 될 때, 그 훈계를 통해서 아름답게 성장하는 친구들이 다 될 수 있을 거라고 목사님은 생각한답니다. 특별히 우리 친구들의 엄마, 아빠의 말 속에 담긴 그런 진심을 이해하고 받아줄 수 있는 친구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교훈은요, 어른들의 어른, 어른 위의 어른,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어린이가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세상에는 정말로 많은 어른들이 있죠. 그 어른보다 더 높으신 곳에 있는 분이 바로 세상에 계세요. 그분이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 모든 사람들을 지으신 어른보다 더 높은 어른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친구들이 지혜를 얻는 비결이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친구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친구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어때요? 오늘도 잠언서의 말씀 가운데 큰 지혜와 소망을 얻었나요? 어른들의 훈계를 잘 듣는 친구들, 그런 모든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바라고요. 이제 우리 목감 온누리교회 초등부가 이번 주까지만 온라인 설교를 올리게 되었어요. <laughs> 목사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 마치 우리 친구들이 이 앞에 있는 것처럼 생각이 하면서 나눴던 귀한 은혜의 말씀들, 목사님이 정말로 기쁘고 행복했다는 것 우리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고, 앞으로 오프라인 예배 때 우리 친구들이 마스크를 끼고 우리 방역수칙을 잘 지키면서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또 그 안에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온라인 예배는 이제 올해는요, 어, 시월 말까지 하는 걸로 이제 정리를 하고요. 남은 기간 오프라인 예배를 통해서 또 목사님 만나고 은혜롭게 예배드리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하니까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까지 목사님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좋은 기회가 되면 우리 온라인으로도 또 이렇게 귀한 말씀의 은혜 나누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언제나 행복하고 건강하고 우리 오프라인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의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아멘.